근데 사실 이제 경유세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이제 어제 오늘 계속해서 지금 뭐 경유세 인상 검색어에 오르내리고 있고
아. 세다.
예.
사람들이 뭐 악플도 많이 달렸어요. 뭐 이거 지금 이 정부 들어와서 또 경유세 인상이라니 말이 되냐, 서민 생각해 준다더니.
예.
근데 꼭 요거 설명해 드리기 전에 먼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 경유세 인상은 지금 현재 추진되고 있지 않다.
예?
예. 그리고 현 정부의 뜻도 아닐 뿐더러 논의된 바도 없다.
음?
라는 부분은 가짜 뉴스를 넘어서 저는 좀 나쁜 뉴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가짜 뉴스였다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그 물론 헤드라인 그 기사 내용을 보면 이제 그 여러 가지 부연 설명들은 해놨지만 헤드라인만 보면 경유세 인상이 굉장히 많은 퍼센테이지로 되는 것처럼 되는
타이틀을? 어머머.
음.
뉴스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이 부분을 꼭 주의를 하셔서
사실이 아니다.
음.
유념해 두시고
아,
뭐 이런 게 다 있어?
기사를
우리 차 팔려고 그랬는데.
음.
예?
<laughs>
<laughs> 저한테 벌써 인상 안 된다니까.
경유차시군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인상론의 근거로 이제 계속해서 기사에서 들고 나오는 게 뭐냐면 지난해 6월에 국책기관이 이 미세먼지 절감 대책의 일환으로 여러 가지 이제 시나리오별로 뭐
예, 예. 예.
음.
경유차를 좀 줄이면 어떨까 여러 가지 이제 옵션을 시나리오를 좀 세워봤는데 그 결과가 이제 곧 나온다는 겁니다.
어허.
근데 그 안에 있는 내용들 몇 가지 중에서 또 몇 개를 뽑아서 기사를 쓴 건데.
예. 누구의 그 기사 밝혀?
음.
<laughs> 그런데 이게 너나 할 것 없습니다. 많은데 이때 당시에 그 용역을 맡겼던 때가 지난해 6월이면 박근혜 정부 때죠.
지난해 6월이요.
음.
예.
예, 그러니까 뭐 지금 현재 정부하고는 전혀 무관한.
그때 용역의 충격으로 7월에 사드를 배치했나? <laughs>
음.
<laughs> 그래서 지난해 6월에 박근혜 뭐 하고 있었나 좀
아하. 어.
음.
찾아봤거든요.
어.
그 홍천에서 무슨 에너지 타운 뭐 이렇게 민생
예.
음.
현안 점검이라서 거기 갔더라고요. 지난해
음.
음.
이맘때에.
예.
그러니까 뭐 한참 때죠.
음.
그때 당시에는 아직 뭐 여러 가지 뭐 최순실 게이트가 터지기 전이기 때문에.
1년 뒤에 자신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렇죠. 그때 무슨
음.
와.
홍천에서 꿀 받았다고 기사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네.
오.
감사 인사로 홍천에서 꿀을 줬다.
어.
그러니까 뭐
오.
아하.
전혀 지금 정부랑은 무관한 부분이라는 걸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예.
음.
드리고 어쨌든 이 내용을 그래도 조금 간략하게 말씀을
어.
음.
어.
드리자면, 예.
아, 반기웅 기자님 벼랑 하나 승이 문기웅처럼 들려. <laughs>
<laughs>
아하하하하.
아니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짚어드릴 건 짚어드려야 되는 거니까.
음.
예.
예, 그래서 그
그러니까 자, 중간에 한번 짚고 나오는데 경유 뭐죠?
음.
경유차.
경유차
경유세 인상 없다.
경유세.
경유차에서.
현재로서는 없다.
없다. 계획도 안 봐도 없다.
예, 없다.
어.
어머, 어머, 어머,
그러니까 용역
어머.
큰일 났다 이거.
결과로 나온 건 맞아요?
세상에.
지난 정부에서 그 국책기관에다 맡겼다.
연구 용역 결과.
예, 그래서 미세먼지를 좀 줄이려면
용역을 맡겼다.
음.
예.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랬더니 당연히 이제 경유차가 미세먼지의 어떤 원인으로 지목이 되고 있으니까
음.
예.
음.
경유차를 좀 덜 타게 하려면 경유세를 좀 올리면 좀 사람들이 덜 사지 않겠냐.
음.
그러니까 우선 한 발 더 나가갖고 경유세 인상 이렇게 나온 거야 이게.
그렇죠. 그걸 뭐 그렇죠.
어.
경유세를 좀 인상해야지 사람들이 경유도 비싸네? 나 그럼 경유차 안 탈래. 약간 이렇게 되지 않겠냐라는 시나리오인데 물론 그 시나리오도 굉장히 여러 개가
음.
야, 근데 이 스토리가
있습니다. 예.
네.
네.
박근혜 정권 시기네. 딱. 어떻게든 서민들 주머니 털려고.
음.
그러니까요.
네 놈 네 죄를 내가 알렸다.
근데
아, 근데 아.
야, 진짜 어쩜 이럴 수가 있어?
그 연구 용역 결과 안에서도 무조건 그 인상을 해야 된다 그런 게
예.
올려라가 아니고.
아니라 그 안에서도 실제로 경유세를 올려도 미세먼지 절감하고는 별로 큰 영향이 없을 것이다. 이런 결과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로써 옹알이 기자 타이틀 띄워줄게요.
어.
예.
예.
이제 가갸 거겨 기자.
그래서
야.
<laughs>
깜짝 놀랐네요.
그러니까 예, 이런 부분을 확실하게
예.
오.
좀 생각을 하시고 예.
반기문 기자님. 반기문 기자님.
예.
반기문 기자라고 부를 뻔했어요. <laughs> 그러면 이 기사, 이 지금 정치쇼 안 듣는 사람들은 여전히 경유세 올라가는 줄 알 거 아니에요?
<laughs>
어떻게 알려 이걸?
이거 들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아름아름 많이 좀
예.
그렇죠,
알려주시고,
SNS 얘기해야
그렇죠.
예.
야, 오늘은
어.
되겠네요.
바로 요 대목.
가짜 뉴스다.
정봉주의 정치쇼. 가짜뉴스가 아니라 나쁜 뉴스예요.
나쁜 뉴스다.
이거 악의적인 보도.
나쁜 가짜 뉴스. 그러네요.
근데 누가 하나 쓴 것을 일파만파 퍼진 거야 이게.
음.
그렇죠.
음.
쓸거리가 많죠.
볼펜까지 다 망가지네 이게.
예.
그래.
<laughs> 그렇죠.
예.
그래서 얼마나 올릴 것이냐 이렇게 분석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죠. 시나리오가 많기 때문에.
예.
예.
음.
어허. 자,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 혹은 다시 듣기로 듣고 계시는 분들, 지금 이 정봉주의 정치쇼 이 기사를 널리 퍼뜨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음.
아, 오늘 여러분들 정치쇼를 듣는 분들은 내가 안중근이다.
음.
내가 윤봉길?
<laughs> 윤봉길.
윤봉길을.
윤봉길이다 생각하고 이 기사를 조국 독립을 위하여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십시오.
아, 그러네요.
<laughs> 야, 우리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
예.
반기문 기자님은 아무도 몰랐을 뻔했는데. 아, 근데 반기문 기자가 믿을만 하지 진짜.
그러니까요.
믿을만 하죠.
<laughs> 믿어주시고요.
예.
예.
얼굴 빨개졌어요, 지금.
그래서 예.
예.
<laughs>
아니, 옹알이는 맞다 지금.
아.
<laughs> 자, 청취자 여러분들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샵 1035 단문 50원 장문 100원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강미애님, 경유세 인상이 나쁜 기사였다니 아무리 생각해도 개혁 1순위는 언론 같아요.
음.
예, 근데 언론 같아요. 맞춤법 좀. <laughs> 고은주님 진짜 나쁘다. 누가 왜 그랬을까? 고은주님? 대학 때 내가 만났던 분 이름하고 좀
아.
어?
비슷한데?
어.
예, 아, 그건 정은주예요.
아.
자, 다만 자, 계속 얘기하시죠.
예, 아니 경유차가 물론 이제 미세먼지가 전혀 관련이 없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미세먼지 주범.
관련이
음.
예.
없다는 얘기는 아닌데 분명히 이제 경유차 되게 오래된 노후된 경유차에서 나오는 그런 배기가스라든지 이런 부분은 분명히 이제 미세먼지를 좀 심화시키는 요인이 있죠.
음.
그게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더군다나 최근에 나온 경유 차량들은 상당 부분 많이 개선이 돼 있기도 하고요.
예.
음.
그리고 이제 경유차가 세계적으로 그렇게 지목이 많이 됐기 때문에 좀 줄여나가는 추세인 것도 맞습니다.
예.
이제 그런 부분들은 맞는데 적어도 경유세 인상은 아니라는 부분, 그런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싶어서 다른 뭐 시나리오별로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경유세가 얼마만큼 인상이 돼서 기름값이 얼마나 느는지 그거를 지금 설명해 드릴 필요가 없는 게
예.
음.
그거는 진짜 가시화가 되거나
그렇죠.
음흠.
예, 진짜 문제가 있을 경우에 저희가 정리를 해드리는 게 맞다고 봅니다.
예.
음.
예.
이게 차량 그 차세대 차량 그 개발과 관련해서 세계적으로 두 개의 추세가 있어요. 경유차, 그러니까 디젤 차량을 점점 더 그 기능 개선하는 게 유럽형.
네.
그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 중에서 전기차.
음.
네.
그래서 전기차와 디젤차가 양대 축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벤츠, BMW 이런 것은 디젤로 성능 개선하고
음. 네.
음.
일본은 전기차. 그러니까 전기차 최고 기술 일본이에요.
음. 음.
이런 거 모르셨죠?
네. 저는 중국이 되게 열심히 전기차를 개발하는 걸로.
아, 중국은 친환경 재생에너지 세계 최고.
음.
예.
삼성을 제쳤어요.
그러니까 터지기 전이기 때문에.
1년 뒤에 자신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렇죠. 그때 무슨
음.
와.
홍천에서 꿀 받았다고 기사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네.
오.
감사 인사로 홍천에서 꿀을 줬다.
아.
그러니까 뭐
오.
아하.
전혀 지금 정부랑은 무관한 부분이라는 걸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예.
음.
드리고 어쨌든 이 내용을 그래도 조금 간략하게 말씀을
어.
음.
오.
드리자면, 예.
아, 반기웅 기자님 벼랑하는 승이 문기웅처럼 들려. <laughs>
<laughs> 아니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짚어드릴 건 짚어드려야 되는 거니까.
음.
예.
예, 그래서 그
그러니까 자, 중간에 한번 짚고 나오는데 경유 뭐죠?
음.
경유차.
경유차
경유세 인상 없다.
경유세.
경유차에서.
현재로서는 없다.
없다. 계획도 안 봐도 없다.
예, 없다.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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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러니까 용역
어머.
큰일 났다 이거.
결과로 나온 건 맞아요?
세상에.
지난 정부에서 그 국책기관에다 맡겼다.
연구 용역 결과.
예, 그래서 미세먼지를 좀 줄이려면
용역을 맡겼다.
음.
예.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랬더니 당연히 이제 경유차가 미세먼지의 어떤 원인으로 지목이 되고 있으니까
음.
예.
음.
경유차를 좀 덜 타게 하려면 경유세를 좀 올리면, 사실 이제 경유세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이제
음. 아.
아.
어제 오늘 계속해서 지금 뭐 경유세 인상 검색어에 오르내리고 있고
세다.
예.
사람들이 뭐 악플도 많이 달렸어요. 뭐 이거 지금 이 정부 들어와서 또 경유세 인상이라니 말이 되냐, 서민 생각해 준다더니.
예.
근데 꼭 요거 설명해 드리기 전에 먼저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 경유세 인상은 지금 현재 추진되고 있지 않다.
예?
예. 그리고 현 정부의 뜻도 아닐 뿐더러 논의된 바도 없다.
음?
라는 부분은 가짜 뉴스를 넘어서 저는 좀 나쁜 뉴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가짜 뉴스였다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그 물론 헤드라인 그 기사 내용을 보면 이제 그 여러 가지 부연 설명들은 해놨지만 헤드라인만 보면 경유세 인상이 굉장히 많은 퍼센테이지로 되는 것처럼 되는
타이틀을? 어머머.
음.
뉴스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이 부분을 꼭 주의를 하셔서
사실이 아니다.
음.
뭐
유념해 두시고
아,
이런 게 다 있어?
기사를
우리 차 팔려고 그랬는데.
음.
<laughs>
경유차
저한테 벌써 인상 안
<laughs>
지금 예.
된다니까. <laughs>
그리고 이제 이 인상론
뉴스 올라가는 줄 알 거 아니에요? 어떻게 알려 이걸?
이거 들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아름아름 많이 좀
예.
그렇죠,
알려주시고,
SNS에 얘기해야
그렇죠.
예.
야, 오늘은
어.
되겠네요.
바로 요 대목.
가짜 뉴스다.
정봉주의 정치쇼. 가짜 뉴스가 아니라 나쁜 뉴스예요.
나쁜 뉴스다.
그렇죠.
이거 악의적인 보도.
나쁜 가짜 뉴스. 그러네요.
근데 누가 하나 쓴 것을 일파만파 퍼진 거야 이게.
음.
그렇죠.
음.
볼펜까지 다 망가지네 이게.
쓸거리가 많죠. 예. <laughs> 그렇죠.
그래. 예.
그래서 얼마나 올릴 것이냐 이렇게 분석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죠. 시나리오가 많기 때문에.
예.
예.
음.
어허. 자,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 혹은 다시 듣기로 듣고 계시는 분들, 지금 이 정봉주의 정치쇼 이 기사를 널리 퍼뜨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음.
아, 오늘 여러분들 정치쇼를 듣는 분들은 내가 안중근이다.
음.
내가
<laughs> 윤봉길을.
윤봉길.
윤봉길이다 생각하고 이 기사를 조국 독립을 위하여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십시오.
아, 그러네요.
<laughs> 야, 우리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
예.
반기웅 기자님은 아무도 몰랐을 뻔했는데.
<laughs>
아, 근데 반기웅 기자가 믿을만 하지 진짜.
그러니까요.
믿을만하죠.
의 근거로 이제 계속해서 기사에서 들고 나오는 게 뭐냐면 지난해 6월에 국책기관이 이 미세먼지 절감 대책의 일환으로 여러 가지 이제 시나리오별로 뭐
예, 예, 예.
음.
경유차를 좀 줄이면 어떨까 여러 가지 이제 옵션을 시나리오를 좀 세워봤는데 그 결과가 이제 곧 나온다는 겁니다.
어허.
근데 그 안에 있는 내용들 몇 가지 중에서 또 몇 개를 뽑아서 기사를 쓴 건데
예. 누구의 그 기사 밝혀?
음.
<laughs> 그런데 이게 너나 할 것 없습니다. 많은데 이때 당시에 그 용역을 맡겼던 때가 지난해 6월이면 박근혜 정부 때죠.
지난해 6월이요.
음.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지금 현재 정부하고는 전혀 무관한.
그때 용역의 충격으로 7월에 사드를 배치했나? <laughs>
<laughs> 그래서 지난해 6월에 박근혜 뭐 하고 있었나 좀
음. 아하.
음.
찾아봤거든요.
어.
그 홍천에서 무슨 에너지 타운 뭐 이렇게 민생
예.
음.
현안 점검이라서 거기 갔더라고요.
음.
지난해 이맘때에.
음.
예.
그러니까 뭐 한참 때죠.
음.
그때 당시에는 아직 뭐 여러 가지 뭐 최순실 게이트 좀 사람들이 덜 사지 않겠냐.
그러니까 거기서 한 발 더 나가갖고 경유세 인상 이렇게 나온 거야.
그렇죠. 그걸 뭐 그렇죠.
어.
경유세를 좀 인상해야지 사람들이 경유도 비싸네? 나 그럼 경유차 안 탈래. 약간 이렇게 되지 않겠냐라는 시나리오인데 물론 그 시나리오도 굉장히 여러 개가
음.
야, 근데 이 스토리가
있습니다. 예.
네.
예.
박근혜 정권 시기네. 딱. 어떻게든 서민들 주머니 털려고.
음.
그러니까요.
네 놈 네 죄를 내가 알렸다.
<laughs>
근데
아 근데 아.
야, 진짜 어쩜 이럴 수가 있어?
그 연구 용역 결과 안에서도
음.
예.
무조건 그 인상을 해야 된다 그런 게 아니라 그 안에서도 실제로 경유세를 올려도 미세먼지 절감하고는 별로 큰 영향이 없을 것이다.
올려라가 아니고.
이런 결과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로써 옹알이 기자 타이틀 띄워줄게요.
어.
예.
예.
이제 가갸 거겨 기자.
그래서
야.
<laughs>
깜짝 놀랐네요.
그러니까 예, 이런 부분을 확실하게
예.
오.
좀 생각을 하시고 예.
반기문 기자님. 반기문 기자님.
예.
반기문 기자라고 부를 뻔했네.
<laughs>
<laughs> 그러면 이 기사, 이 지금 정치쇼 안 듣는 사람들은 여전히
<laughs>